안녕.
안녕하세요.
나 오늘 도둑 잡으러 왔어.
무슨 도둑이요?
밥도둑.
어,
내가 원래 게신지잖아. 게가 또 봄, 가을에 제철이잖아.
네.
근데 게를 못 먹어서 오늘 간장게장을 먹으러 왔어.
누나 또 가성비 맛집 이런 것도 추천 잘 해주시잖아요.
그치. 그래서 이곳을 찾았고 협찬 아니고 그냥 정말로 간장게장이 먹고 <laughs> 싶어서 왔어. 가자. 그럼 2X라지로 가는 게 어때?
좋아요.
2X라지 2인분이랑 양념게장 1.5인분.
1.5인분. 그리고 해물파전 하나 주세요. 네.
그렇게 주세요. 파전 좀 바삭하게 구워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배고파.
누나 대하 좋아하세요? 아니면 간장게장 좋아하세요?
아, 어렵다.
그러니까.
어려운데 그래도 나는 게.
아,
전 방어.
방출한다.
누나 어제 경기 보셨어요? 한화 경기?
아이고.
휴, 많이 속상했어.
그 여파가 아직까지 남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좀 기분이 출출해 보이지? <laughs> 아, 근데 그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 거지. 근데 이게 1회 너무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그 분위기가 반전되니까 그게 이제 조금 더 속상함이 오는 것 같아.
그럼. 한화가 지금까지 올라온 것도 정말 잘하고 있는 거고.
아, 그리고 체력적으로 너무 차이 나잖아, 지금.
그죠? 5연전 해가지고.
그래.
그치.
LG는 3개월이나 쉬었잖아. <laughs> 근데 어제 LG 응원하는 연예인분들 되게 많으시더라고. 준영이 오빠는 테이블석에서 막 사진 찍어가지고 올렸더라고. 오늘 야구 재밌네, 이렇게. 그래서 재미없어요. 대박이다. 우와! 새우는 서비스인가 봐. 알 봐, 알. 알이 미쳤도다. 게딱지에 밥 비비면 큰일 나는. 되겠어, 이거?
4, 5인분에 15만 원이면은.
네 명이서 먹을
가심비 끝이지. 4명에서 더 먹어. 내가 볼 때. 시작해보자.
집구이 같아요, 누나.
예? 도둑 잡으러 왔으니까 잡아야지. 하나를 돌려선 안 돼. 국물을 좀 여기에 떨어지게 한 다음에. 우와, 살 봐. 살이랑 알 봐. 우와,
옷을.
미쳤나 봐. 와, 씨. 얼마나 탱글탱글하냐면 잘 안 떨어져. 국물을 살짝 안 짜니까 맛있을 수밖에 없게 생겼어 지금. 와, 진짜
와,
엄청나다, 엄청나. 자기가 장갑 꼈으니까 이거를 여기다 좀 덜어주시겠어요?
네.
저 안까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싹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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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싹.
와, 알이 엄청 녹진하네요.
이 알 색깔이 이렇게 진하니까 엄청 신선한 거야.
맞아, 맞아. 녹진하다는 말이.
내가 볼 때는 짜지도 않고 그래서 더 넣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
한 입 먹어볼게.
네.
너무 맛있어.
하나도 안 짜. 지금 밥 양에 비해서 많이 넣었잖아.
그러니까 되게 많이 넣으셨네.
여기에 김을 싸서 먹어봐야지. 감태도 맛있는데 김. 조미김인데도 맛있네.
천천히 먹어야 돼요. 천천히 드시죠. 오, 하나도 안 비려.
계란찜도 너무 고소해. 여기 그냥 기본적으로 음식 자체를 잘하는 곳이다. 새우가 너무 탱탱해서 아까 봤어? 안 잘리고 여기 굽는 거?
네.
성형이 이거 하나 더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왜 안 비리지?
여기 가성비, 가심비 다 괜찮아. 진짜로. 여긴 진짜 추천이다. 응.
여기 보면은 연예인들도 많이 왔다 가셨어요.
응. 사진이 엄청 많아.
형, 이거 땡겨, 그거. 맛있지, 성현아? 오늘 나 깜짝 놀랐다, 지금.
와, 아하. 해물파전도 아주 맛있어.
한번 줄까? 아, 그렇네.
새우랑 오징어가 엄청 들어있어.
와, 해물이 진짜 해물파전이네요.
진짜로야. 왜 우리 해물파전 시켰는데 파밖에 안 보이는.
와, 왜, 성현아? 성현아, 이거 먹어. 게딱지 먹어, 게딱지.
정말로 그냥 파전. 근데 여기는 해물파전. 너무 맛있다. 그리고 해물을 이렇게 잘게 써니까 씹히는 맛이 오히려 좋아.
아,
너무 크면 씹기 힘들잖아. 오히려 식감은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 알알이 다 느껴져.
그리고 맛집은 진짜 사이드만 맛있어도 그죠.
김치 국산인가 봐.
이 사람은 항상 본 음식보다 사이드에 관심이 많아. 반찬.
음식을 해서 그런 것 같아요.
맞아.
반찬을 만들고 이러신 분들은 사이드 이런 거에 관심이 많으시고.
너무 맛있어. 진짜 간장게장 좋아하고 게 좋아하시는 분들 꼭 왔으면 좋겠고, 여기는 간장게장만 팔지 않아서 게장을 먹지 않는 사람도 와서 다른 음식을 먹을 수 있어. 고기 종류도 있고 하니까는 게장 먹고 싶은데 옆 사람은 게장을 안 좋아해.
성현아, 여기다 버려.
그래도 이 집은 올 수 있다는 거야. 메뉴가 다양하니까. 왜 우리 김치찌개 집에 갔는데 김치찌개 말고 막 갑자기 콩국수 막 이런 거 팔고 이러면 자신이 없나? 그거 하나만 팔아도 될 텐데. 근데 여기는 오히려 그 반대로 이거 하나만 팔아도 충분할 텐데 라는 생각이 반대로 드는 집이야. 응.
저 입을 좀 제가 닦아드릴까요? 좀 심하신데 지금. 아니요, 아니요, 좀, 예. 봐봐.
누나 오늘 어디 오신 거예요?
오늘 대전에 한화 경기 보러 왔습니다.
또요?
또라뇨. 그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2연패 했다고요.
아,
제가 와줘야 됩니다.
누나 승리 요정이시잖아요.
저는 이제 요정까지는 아니고 <laughs> 올 때마다 신기하게 이겨가지고. 시완이다, 시완이.
누나 승리 요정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길 거지, 그러니까?
무조건 이겨요.
그럼 나 사인해줘. 내가 이거 은색 일부러 사가지고 왔다고.
나도 받아야 돼.
여기 많은데 은색? 저도
<laughs> 은색으로?
여기 남는데.
뭐?
이거 받는 거였지 여기다가.
그거 사인 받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래. 받고 싶다 했잖아.
광팬이더라고.
아, 제가요?
네.
아, 동주 팬이에요?
<laughs> 희한한 데다가 받고 있어. 괜찮아요. 막 해도 돼요.
머리
하나씩 같아.
아, 네. 누나 승리 요정이니까 사진 한 또 찍어야지.
자기야.
그럼 찍어야지.
오늘 못 이기면 나 사진 못 올린다.
아, 그래 무조건 이겨야죠.
알았지?
하나, 둘, 셋. 한번 웃어주세요. 하나, 둘, 셋.
어? 어진 씨 안녕하세요.
진짜 이쁘다.
우준이 형 사인도 멋있다.
이거 안 써야지.
와.
와우.
아, 백호피셜로 사인 연습 그렇게 오래 하셨다고.
저요?
네.
컨펌 받았죠.
아, 감사합니다.
아.
와우. 이거 걸어놔야겠다 집에다가.
이겨요 누나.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부상 없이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재밌게 봐요.
전에 왔었대.
5차전에 저희도 있었어요. 그래서 예,
있었대.
아, 대박.
승려였는데
아, 내 거, 내 거, 내 거. 아, 진짜. 은영아, 괜찮아. 은영아, 괜찮아, 괜찮아.
정말 핫하잖아요. 예, 유튜브. 예, 출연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괜찮아, 얘들아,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
예, 저희는 승려보다 여기 출연이 더 좋았습니다.
얘들아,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
예.
이 매표소 앞으로 오시면 저 뭐냐?
왜 싫대? 모르니까 싫지. 이모랑 사진 찍을까?
그러면은
이모랑 찍을까? 와, 신난다. 저기 보자.
일단은 경기장 들어가면 전화할게요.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laughs> 아이들은 늘 부모님이 좋아해. 애기는 몰라. 근데 <laughs> 우리 애가 너무 좋아해요. 근데 애는 울어. <laughs> 그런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나중에 추억이 되게 오래 활동해야지. 나중에 컸을 때 나 알아볼 수 있을 때도 활동하고 있어야지. 짠! 오늘도 우리는 대전에 왔습니다. 오늘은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이겨야지요. 한화 화이팅!
화이팅!
박상문의 먹방 타임 한번 해야겠다.
감사합니다.
아, 같이가 아니라.
응?
같이가 아니라?
어. 와! 대박! 와!
와!
대박이다!
자, 이제 모든 공식 인사를 마치고 그니까 못 보게 했던 거네.
와.
아. 와! 가자, 캐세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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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아, 그걸 떨어뜨렸어.
아, 이게 일부러 떨궜어. 일부러 떨궜어. 일부러 떨궜어. 일부러 떨구고 잘했어.
LG가 잘한 거지.
LG가 너무 잘했다.
어. 와! 뭐 하는 거니? 아니, 왜들 누워서 그러니? 시원아! <laughs> 어, 시원이 잘 봐.
와, 노시환.
시원이!
학교 먼저 갔네.
시원이가 보자 그랬거든. 아, 김현수는 진짜 잘한다.
아, 그쵸. 솔로포라 다행이다.
어, 주자를 모아놓고 했으면 또 난리 날 뻔했지.
그쵸. 끔찍했어.
아, 생각도 하기 싫어.
점수 내주면 안 돼, 여기서.
그래서 내 좀 따라가기 힘들지. 최은서. 아! 아, 나왔다! 나왔다! 아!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박혜민, 박혜민.
아니, 왜 이렇게 다 빨라?
아, 넘어간 줄 알았는데 진짜. 넘어가지도 않았어. 차라리 넘어갔어야 돼.
내가 오늘도 우준이를 응원했는데 우준이가 나왔네.
누나 아까 우준이 나오면 이길 것 같다 하셨잖아요.
어, 내가 아까 그랬는데 남편이 기억이 안 난대.
근데 우준이 나왔으니까 이겨야지. 오스틴 홈런! 와!
아. 안 돼. 한 번은 이겨야지. 포기하지 마. 제발. 오! 아! 제발 이번이 기회야. 저기 2루 사이 저기로 쭉 빠졌으면 좋겠다.
153. 풀카 풀카. 서연아 가자. 와! 와!